아, 그래. 이제 제가 업그레이드 쿠폰이 한 장이 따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저걸로 고조를 조금 더 강화를 할 건데, 우리의 고조 업그레이드에서 공격 피해를 한 번만 더 올리면 풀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쿠폰이 영 개 있으니까 패스에서 업그레이드 쿠폰을 받고 우리의 고조 공격 피해를 올려주면 짜잔, 공격 피해 무한. 아, 무한이 아니고 만렙. 아, 근데 저거너트가 좀 더 비싸긴 하네. 음. 일단은 사십칠만 코인 있고, 저번에 어제 이제 할로윈 맵에서 이 첫 번째 네거티브를 깨려고 이제 이것저것 추천을 받다가, 아, 어디 갔냐, 이 헬리콥터 스피커랑 프레드가 있으면 그래도 좀 버틸 수 있다 해가지고 사서 제가 몇 번 해봤어요. 근데 에, 안 되더라고. <laughs> 사 웨이브, 오 웨이브 거기서부터 너무 무리더라고. 어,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다른 자식 뭐시기를 사, 봤거든요. 전부 다 이제 다른 사람들을 저거 공략법을 영상을 몇 개 봤는데 대부분 다 엉클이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엉클이 있어. 어, 제가 엉클을 타이밍을 놓쳐서 못 사버려가지고 엉클 없이는 좀 힘들겠구나 싶었어요. 왜냐면 엉클이 진짜 세긴 세더라고. 그래서 할로윈 일 장 요거는 차라리 이 인 파티로 해보던가 하는 게 낫고, 그리고 애, 애초에 저거 요거 호박을 모으는 데는 차라리 Cursed Temple이 더 좋으니까 저는 Cursed Temple을 노가다를 해서 원래는 저 호박을 모아올라 했는데 내가 하다가 잠들어가지고 못 모았어. <laughs> 하다가 잠들어가지고 못 모았어. 음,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Cursed Temple 노가다를 할 겁니다. 음, 딱히 할 만한 게 없거든 오늘은. 지금 내가 육 장을 못 깨잖아. 남의, 아, 남의 오 장 토일렛 벙커 남의 오 장을 못 깨잖아. 음, 그리고 Cursed Temple을 솔플로 클리어할 수 있는 덱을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요거 영상을 하나만 찍고 그 다음에는 오늘은 시참을 해서 같이 노가다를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하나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처음에 시작하면 중간에 달려가서 한 이쯤에다가 댄싱을 열 마리를 깔아줍니다. 최대 유닛 말고 일단은 설치를 하고 디제이 소녀에다가 업실카를 깔아줘요. 그리고 자동 스킵 웨이브에 세 배속을 하고 전부 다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요러면 대충 어떻게든 잘 버텨요. 엘리트 용병? 엘리트 용병은 나도 없는디. 음, 대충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면 한 사 웨이브? 오 웨이브 지나면 한 백 케이 정도가 돈이 쌓이거든요. 일단 얘네들을 잡아야 돼. 자, 해골 잡고 이러면 백이십 케이가 됐을 때 얼라이언스에다가 생일 파티를 깔아주고, 아, 프레드 하나 깔아주고, 여기다가 클락우먼을 시계소녀 하나 둘 세 개 깔아주고 또 모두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이제 얘네들이 아주 잘 잡아줘요. 사실 요러면 끝이긴 한데, 음, 이러고 나머지는 저거 타이탄이랑 업타티랑 음, 토타스 깔면 끝인데, 예, 생각보다 이 장 할로윈 이 장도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니더라고요. 뭐 중간에 빡센 구간이 하나 있긴 하지만, 음, 여기서 타이탄 클락맨 앞쪽에다가 하나 깔아주고, 이게 문제가 생각보다 이 공간에 이상한 중간중간에 돌덩이 같은 게 많아가지고 설치를 못하는 위치가 너무 많아요. 그게 좀 문제인 거지 생각보다 할로윈 이 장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 어, 얘 쟤 왜 이렇게 빠르냐? 시계 소녀가 있는데도. 이러고 거대한 스피커 화장실, 토타스. 아, 얘 이상해. 아무튼 깔아주면 얘도 이제 버프를 대충 걸어줍니다. 이러고 업그레이드를 조금만 미뤘다가 이제 천오백만 원을 모아서 토-, 업타티를 깔아주면 좀 더 안전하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다른, 다른, 다른 애들 먼저 업그레이드 해버리면 이제 업타티 소환이 느려지는데 저게 문제가 중간에 엄청나게 빠르게 나오는 애가 하나 있거든요. 걔 잡는 게 문제야. 이쯤에서 업타티를 하나를 소환을 해주고 이제 나머지 업그레이드만 하면 아주 편안하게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생기는 이, 이, 아, 이 돌덩이는 업실카 펀치. 저거 말고 요거 이 맵에도 보면 여기 이상한 돌덩이 하나가 있거든요. 저거 때문에 여기다가 설치가 안 돼요. 이 타이탄 클락맵도 보면 요렇게 설치가 안 돼. 간섭이 생각보다 맵의 간섭이 심해요. 아, 그리고 지금 얘가 나오거든요. Extra Large Sparrow. 쟤 잡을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안전하게 시간정지를 써주면 좀 더 편안하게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얘 때문에 시간정지를 가져오는 거기도 해. 업타티도 빨리 소환하는 거고, 이건 내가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그래. 저거 원래 시간정지 안, 써, 안 썼어도 잡을 수 있는 건데 저거 딴 거 본다고 내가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 어, 뭐지? 얘네들 왜 이렇게 빠르냐? 원래 잘 잡아야 되는데. 잘 잡아야 되는데? 잘 잡겠지? 어, 잘 잡네요. 얘네 둘이 잘 잡으면 땡이에요. 쟤네가 문제야. 여러고 일단은 저거 낮은 퀄리티, 이 슬슬 낮은 퀄리티를 해주면 재밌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석상이 개판이 나 있습니다. 음, 저거 말고는 딱히 개판하는 거 보기 볼만한 게 없긴 한데. 아, 클라구먼이 기절을 해서 저거 느려지는 거를 못 거는구나. 그 차이가 있었구만. 그래도 저거만 지나면 나머지는 막 그렇게 이동이 빠르거나 막 체력이 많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생각보다 잘 잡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솔플 할 때랑 둘이서 할 때랑 체력이 이제 사람 한 명 늘어날 때마다 체력이 두 배 차이가 나는데, 문제는 여럿이서 하면 이제 여럿이서 해도 업타티는 하나만 설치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좀 더 어렵더라고요. 둘이서 하는 거 셋이서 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무엇보다 여럿이서 하면 설치할 공간이 부족해 이제. 음, 특히나 이벤트 맵 같은 경우에는. 이러고 나서 대충 일억 천만 원을 모으면 업타티 풀강 해주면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손 놓으면 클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 어? 할로윈 이 장에서 저거너트가 돼요? 아, 그건 몰랐네. <laughs> 아이, 그건 몰랐네. 다음에는 그냥 토타스를 빼고 그냥 저거너트 껴야겠다. 아, 나 왜 안 되는 줄 알았지? 음, 저거너트 끼면 조금 더 빨리 깰 수도 있겠네. 아무튼 요렇게 해서 이 보스를 잡으면 클리어를 합니다. 짜잔. 요렇게 해도 클리어 타임 칠 분. 그리고 이게 크레딧이 이천이백 원이라고 나오는데, 어, 여기에서 표시는 크레딧이라고 하지만 이제 로비로 나가면 이 호박을 이천이백 개를 줍니다. 근데 크레딧도 줘. 어? 아닌가? 크레딧도 줬나? 아무튼 호박을 줘요. 음, 사실 이천이백 크레딧은 너무 적으니까.
그리고 이벤트 맵을 하면 배틀 패스가 경험치가 엄청나게 많이 준다고 하는데 문제는 지금 그냥 배틀 패스 경험치 자체가 너무 많이 필요해가지고 점점 점점 레벨업하기가 너무 힘들어져요. 레벨업 할 때마다 만 오천이 필요하네. 저거 한번 클리어할 때 사천 정도 들어가는, 에, 사천 정도? Cursed Temple이 아마 사천 정도 주는데 네 판을 클리어해야 레벨업 한번 하네. 너무 너무 많이 들어간다. 아무튼 요렇게 하고 일단은 요거 있잖아요. Act Negative. 요거는 사 인 파티로 하면 당연히 무리가 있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인 파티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인 파티로 되는 사람 있어요 지금? 음, 요러고 내가 그 사람만 이제 초대를 하면 되잖아. 음, 지지브이브이. 로켓 Toilet? 근데 로비 풀강이 아니긴 해. 로켓 Toilet 막 그렇게 세진 않던데 초반에. 로켓 Toilet이 초반이 막 그렇게 세지가 않아가지고 얘가 쓰기가 조금 힘들긴 하더라. 토타스를 빼고 로켓 화장실. 로켓 조금 별로긴 해. 고조는 있어요. 고조는 껴놨어. 아닌가? 아 그러네. 내가 고조를 안 껴놨네. 나 왜 고조 안 껴놨냐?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음 됐어. 이거 삼 웨이브까지 버텨도 사 웨이브가 진짜 빡세더라. 중간에 보스, 거의 중간 보스 같은 애들 나와가지고 오 웨이브도 빡세고 그냥 하나하나가 너무 빡세. 아하, 좀 빡세긴 하네 얘도. 그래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오비탈 잭 아닌가? 못 잡나? 갑자기 딜이 너무 약해졌는데. 아, 클락우먼을 좀 더 빨리 설치할 걸 그랬다. 여기서 끝나버렸네. 십 웨이브, 십 웨이브 보스를 못 잡았네. 얘를 왜 못 잡았지? 클락우먼이 늦어서. 근데 이 인 파티 하는데 엉클을 안 쓴다. 엉클 안 쓰고 리퍼를 쓰는구나. 아무리 봐도 너무 빡센데요? <laughs> 이 할로윈 너무 빡센데. 이 인 파티도 나도 스펙이 어느 정도 돼야지. 뭐 리퍼가 있거나, 나도 스펙이 안 되는 건 아니긴 한데 리퍼나 엉클이나 그런 게 좀 있어야지. 할로윈은 엉클보다 리퍼가 더 좋다고? 리퍼로 했는데 초방이 안 되는 거는 그건 모르겠다. 나도 리퍼 안 써봐가지고. 그래도 솔플이랑 이 인 파티랑 다르니까. 엉클 되게 세던데. 그러면 나도 리퍼를 한번 사보자. 육백구십구 로벅스. 아 근데 육백구십구 로벅스로 리퍼 사는 거 좀 그런데. 저주받은 열쇠 백 개를 주긴 하는데 N으로는 부족하지 않을까요? 애초에 엉클이 안 되는데 N으로는 부족하지 않을까? 아 프리미엄 코인, 프리미엄, 아 그 프리미엄 코인이네. 아 그럼 사야겠다. <laughs> 고, 일 초도 고민 안 하고 프리미엄 코인이라는 거 듣자마자 바로 샀어. <laughs> 아 저걸 사야지 여기 리퍼가 나오네. 리퍼가 있으면 헬리콥터 스피커를 빼고 그냥 리퍼를 써도 되지 않을까? 얘는 로비 업그레이드도 있긴 하네. 아 근데 요거 풀강을 좀 해야. 와 이거 호박으로 올리는구나. 얘는 또 만렙을 찍어야 잘 쓸만하다고. 아 그 와중에 리퍼 안 나왔어. 로비 업그레이드 여기 인벤토리 타워에서 나오는 요 업그레이드, 요거 업그레이드, 공격 피해, 공격 쿨다운, 기절 지속시간, 공격 범위, 업그레이드 비용 요런 것들. 일단 내가 직접 써보자. 정확하게 리퍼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려고. 다음 웨이브로 넘어가서 리퍼를 설치하고, 리퍼가 일 레벨이 데미지가 구십이, 업그레이드가 이 점 일오 케이, 이천 원. 최대한 초반 웨이브를 빨리 넘겨야 돼. 댄싱을 못 올릴 것 같은데. 댄싱에 댄싱, 댄싱 하나 더. 실버 카메라랑 리퍼랑 같이 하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팔 웨이브, 십 웨이브도 빡세던데. 일단은 업실카만으로 이 웨이브까지는 버티긴 하거든요. 여기 업실카를 가운데에다가 설치했을 때. 아, 좀 더 오른쪽에 설치했어야 됐나? 넘어가긴 할 거야. 어, 이렇게 하면 다 잡거든요. 넘어가고 오천 원인데, 아, 근데 여기서 얘를 올린다 해도, 한 번 올린다 해도 별 차이가 없다. 이래서 로비에서 강화를 풀강을 해야 된다는 거구나. 업실카로 입구를 막아야 돼. 입구에서부터 공격하기. 아, 이 빡센데. 이거 일부러 업그레이드 하려고 자동 최대 유닛 한 거긴 합니다. 아, 근데 이쪽에 있으면 더 못 잡긴 해. 근데 어차피 업실카 이 레벨만으로는 삼 웨이브를 못 버티긴 합니다. 여기 너무 빡세다. 일단은 적어도 노려보려면 어쨌든 리퍼를 풀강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 그 타워에 결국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유닛인 부활 리퍼랑 그레이비아드도 리뷰를 해봐야 되는데 얘네도 굉장히 비싸거든요. 아, 얘네 둘이가 쓸만해요? 좋으면 사서 리뷰를 해볼 만한데, 아, 얘는 또 팜이구나. 폭발 피해. 여기는 아이템 거래가, 타워 거래가 안 되니까. 음, 동캐는 꽤 좋다고. 음, 카메라 있는 사람한테는 별로였다고. 둘 다 좋다고. 둘 다 좋다. 음, 그럼 열심히 할로윈 호박을 모아야겠구만. 그러면 일단은 할로윈 호박 모으는 걸로 하고, 어... 동캐가 데미지 버프 십칠 퍼센트에다가 센 애들 계속 소환하고 돈도 겁나 많이 주고. 아, 그럼 쟤는 사긴 사야겠다. 그럼 잭을 좀 더 많이 모아오는 걸로 하고, 이 생각보다 호박 모으기 힘들긴 하더라고요. 잼 열심히 모아오는 걸로 하고.